좋은 시대극이란 단순히 좋은 배우, 좋은 연출만 있다고 되는 게 아니다. 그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의 이야기와 감정이 함께 합을 맞춰 스며들어 있어야 한다. 폭싹 속았수다. 이건 우리네 할머니, 할아버지, 그리고 부모님들의 살아 숨쉬는 감정의 이야기가 담겨 있다. 그렇기에 이 드라마는 단순하게 그 시대를 재현해 보여주는 게 아니라 나로 하여금 그 시대에 그들과 함께 살아가게 만든다. 그래서 묻고 싶다. 당신은 그 시대에 살아있는 감정을 느껴보고 싶은지, 당신은 그 시대의 공기를 온전히 체험해보고 싶은지. 이 질문에 그렇다 라고 대답을 한다면, 그렇다면 폭싹 속았수다를 볼 차례다. 삼월 십일 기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정말 삼월 달이 시작되고 제가 처음 하는 기록인데요. 삼월 달 그동안 전 어떻게 지냈냐 하면은 인풋이 있고 아웃풋이 있어야 되잖아요. 제가 그 전까지 인풋과 아웃풋을 마치 즉문즉답하듯 넣으면 바로 뱉었어요. 넣으면 바로 뱉고 넣으면 바로 뱉고 했는데, 그 과정에서 내가 내뱉는 이 말과 기록이 원래도 배설물이었지만 내가 더 가치 없는 배설물을 배출하는 느낌이 들어서 조금은 더 다양한 어, 이야기와 콘텐츠들을 넣어놓고 천천히 음미하는 기간을 가졌어요. 바로 뱉지 않고. 그러니까 곧장 기록할 콘텐츠들 뿐만 아니라 기록을 하지 않는 콘텐츠들도 계속 넣었던 거죠. 더 좋은 기록의 토양을 만들기 위해서 더 많은 책도 읽고 또 영화도 보고 그런 시간을 가졌고, 이제 삼월 십일 저의 삼월의 첫 번째 기록을 이렇게 시작하게 됐고, 그 첫 번째 기록이 본의 아니게 완결이 나지 않은 드라마예요. 그러니까 제 기존의 기록들과 기조가 완전히 다르죠. 아, 뭘 기록하는지 얘기를 안 했네요. 네. 그러니까 삼월 십일 제 첫 번째 기록의 주제는 드라마 폭싹 속았수다예요. 그런데 제가 기존의 기조들과 완전히 다르게 아직 드라마가 완전히 종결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기록을 하는 이유는 그렇게 해도 될 만한 가치가 있는 일 화부터 사 화까지의 이야기였기 때문이에요. 그러면은 일 화부터 사 화까지만 나온 드라마이기 때문에 이 드라마의 줄거리를 통으로 배제하고 저의 기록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기록에는 당연히 스포일러가 포함되어 있고요. 스포일러가 민감하신 분들은 뒤로 빠꾸 하시면 좋은데 그냥 누려보시는 것을 더 추천합니다. 언제나 그렇듯. 그리고 일 화부터 사 화까지 폭싹수다, 폭싹 속았수다를 보고 오신 분들이라면은 저의 기록을 재미있게 누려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바로 이 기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드라마를 보게 된 이유는 아이유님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솔직히 처음에는 이 작품에 대한 기대보다는 그냥 아이유님의 연기를 또 볼 수 있다는 그 기대감이 훨씬 커서 시작을 했고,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자면은 한 번 더 솔직함을 표현하자면 기대보다는 우려가 더 컸어요. 혹여나 이 드라마 평이 좋지 못하고 완성도가 좋지 못해 아이유님의 어떤 음... 필모, 아이유님의 필모를 망치는 어떤 작품이 되지 않을까라는 우려와 걱정이 훨씬 컸어요. 왜 그러냐 하면은 이게 소위 말하는 창고 드라마라는 멸칭이 붙었던 것 같거든요. 왜냐하면은 제작된 지 시간이 꽤 많이 흘렀어요. 그리고 시간이 꽤 많이 흐른 영화나 드라마 같은 경우에는 창고 영화, 창고 드라마라는 멸칭이 붙으면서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기대보다는 우려로 그 컨텐츠에 접근하게끔 하거든요. 폭싹 속았수다 역시 공개일이 미뤄지고 미뤄지고 미뤄질수록 점점 더 그런 소문에 가까워졌었거든요. 그렇기에 저는 엄청 걱정하고 음, 엄청 우려했어요. 아, 제발 재밌었으면 좋겠다. 정말 잘 뽑아졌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더 컸고, 근데 일 화부터 사 화까지 보고 나서 제 걱정과 이 우려는 기우에 불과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저 스스로는. 다른 분들, 평론가분들이나 다른 드라마 애호가분들, 전문가들은 모르겠지만 저한테만큼은 제 우려와 걱정은 기우에 불과했고, 또 아이유님 개인으로만 이제 접근하자면은 아이유님의 그 전까지 인생 캐릭터는 나의 아저씨의 이지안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폭싹 속았수다를 보고 인생 캐릭터 갱신할 것 같은 느낌이 받았어요. 애순이랑 금명이가 와, 이거는 진짜 이게 용두사미로 끝나지 않고 지금 폼이 마지막 화까지 이어진다면은 장담합니다. 아이유님의 인생 캐릭터 갱신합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자, 그리고 이게 제 첫인상과 왜 이 폭싹 속았수다를 봤는지에 대한 이야기였고요. 그 다음에 어떤 이야기를 하면 좋을까? 배우에 대한 얘기가 나왔으니까 배우분들에 대한 얘기를 쭉 해볼게요. 먼저 아이유님에 대한 얘기를 한 번 더 깊게 짚고 넘어가자면은 어, 금명이랑 애순이를 볼 때마다 아이유가 아니면은 상상할 수 없었어요. <laughs> 네, 이게 팬심이 가득 들어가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걸 수도 있는데, 근데 진짜로 아이유님이 아니라면은 이 금명이랑 애순이 상상할 수 없다. 그 이유를 말씀드리자면은 애순이라는 캐릭터가 지금으로 따지면은 굉장히 어린 나이에 임신을 하고 아이를 낳고 엄마가 되거든요. 그 당시엔 뭐 보편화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지금 기준에선 굉장히 어린 나이에 엄마가 돼요. 그렇기에 일단 얼굴, 그러니까 시각적으로 앳된 모습을 가져야 되거든요. 그렇기에 그러니까 시각적으로 굉장히 앳된 비주얼을 가진 배우분이어야 하는데, 그럼과 동시에 애순이랑 금명이라는 캐릭터가 안쪽으로 굉장히 옹골찬 내력을 가진 사람이에요. 드라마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사회에 어떤 문화, 관행, 그리고 저변에 깔린 어떤 악습에 대해서 이렇게 쉽게 순응하고 그 결을 따라가지 않고 거스르고 역행하는 캐릭터거든요. 그러기 위해서는 그 이미지 자체가 굉장히 옹골차고 내력이 단단한 모습을 가진 배우여야 되고 또 그러한 인상을 풍기는 배우여야 하는데 그런 사람 <laughs> 아이유님 말고는 안 떠올라요. 그전 작품에서도 계속 그러한 어떤 필모를 보여주었던 것도 있고 또 사람 자체가 또 그러한 단단한 내력을 가진 사람이거든요. 제가 봤을 때 이지은이라는 사람 자체를 봤을 때 굉장히 겉모습은 앳된 사람이지만 속으로는 진짜 그 단단한 내력, 옹골찬 게 느껴지는 사람이거든요. 진짜 애순이 자, 딱 그 자체예요. 금명이 애순이. 하, 그렇기에 일단 그 젊은 시절의 애순이 그리고 금명이는 아이유가 아니면 안 된다 라는 생각을 받았고, 어, 그리고 또 문소리 배우님을 빼놓고 얘기하지 않을 수 없겠죠. 그 문소리 배우님 역시 애순이에요. 중년의 애순이를 연기하시는데 이게 문소리 배우님이 무조건 애순이다, 중년의 애순이다 라고 딱 저한테 확 꽂힌 장면이 애순이, 중년의 애순이와 젊은 금명이가 둘이 마주해서 대화하는 장면이 있었거든요. 그때 딸 금명이를 사랑사랑스러운 눈빛으로 바라보는 그 장면이 있는데 거기서 저는 진짜 엄마라는 존재의 사랑이 진하게 느껴졌고 그렇게 문소리 배우님이 딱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왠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제가 기존의 문소리 배우님한테 가지고 있는 어떤 이미지 때문에 그런 게 커요. 또 그렇기에 어, 문소리 배우님과 아이유님이 대화를 되게 많이 했을 것 같고 대화가 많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은 같은 애순이라는 캐릭터의 감정과 생각을 공유해야 하는 배우분들이기 때문에 그럼과 동시에 딸과 엄마로서 한 번 더 마주하면서 연기를 하는 파트너이기 때문에 굉장히 대화를 많이 나눴을 것 같고 사적으로 굉장히 가까워지지 않았을까라는 <laughs> 생각이 듭니다. 한 작품을 온전히 더 완성해 나가기 위해서. 그리고 또 그렇기에 그것과 마찬가지로 같은 관식이를 연기했던 박보검 배우님과 어, 박해준 배우님도 꽤 많은 대화를 나눴을 것 같거든요. 이 작품을 더 좋게 만들겠다는 그 목표하는 지향점이 같다면 말이죠. 왜냐면은 같은 캐릭터를 연기하면서 같은 감정, 같은 생각을 공유해야 하는 배우분들이기 때문에 말이죠. 비록 문소리님이나 아이유님처럼 한 씬에서 같이 마주치는 일이 없다 하더라도 말이죠. 그리고 또 이왕 박보검 배우님에 대한 얘기가 나왔으니까 박보검 배우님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은 처음엔 정말 어색했어요.
이게 저음으로 깔리는 목소리를 연기하거든요. 이게 처음에는 진짜 어색했어요. 낯설었어요. 왜냐하면은 그 전에 박보검 배우님의 연기를 할 때 이런 저음으로 깔리는 목소리는 못 들어봤던 것 같거든요. 더욱이 여기에 제주도 방언까지 껴져 있으니까 더 어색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점점 익숙해졌습니다. 근데 이제 솔직히 더 놀랐던 것은 bulk up이 돼서 등장했어요. 되게 구릿빛 피부에 bulk up된 모습으로 등장을 하니까 딱 얼굴만 빼고 놓고 보면은 진짜 시골 청년 그 자체예요. 근데 얼굴이 딱 드러나는 순간 어떻게 저게 시골 청년의 얼굴이냐. 아! 박해준 배우님은 진짜 어 관식이 그 자체 무쇠도끼 든든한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이제 다른 배우분들 얘기하자면은 해녀 엄마들 너무 좋은 감초 역할이고 연기력이 빈틈이 없어요. 모든 조연 배우분들이. 이제 그 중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조연 배우가 당연 애순의 엄마 역할을 했던 엄혜란 배우님이거든요. 아, 그 단기 임팩트 갑. <laughs> 이게 넷플릭스가 아니고 공중파 드라마였다면은 어, 연말에 연기 조연상 무조건 받을 만큼의 단기 임팩트 갑. 근데 또 웃긴 게 웃긴 장면이 가장 기억에 남긴 해요. 근데 내가 소보다 더 일 잘하자뇨. <laughs> 그래서 이 괭이질하는 장면이 뭔가 아 모르겠어. 그냥 내 유머 코드를 딱 건드린 장면이어서 그 장면이 가장 인상 깊었고 오랫도록 그 모습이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조연분들 얘기하자면은 선장, 그 애순이랑 결혼할 뻔한 그 선장 그분이 최대훈 배우님. 최대훈 배우님이 빌런스럽게 등장을 하거든요. 또 앞으로도 계속 빌런으로 존재할 것 같고 그분이 그 전에 앞에 했던 역할들을 봤을 때 기대가 됩니다. 왜냐면은 쭉 빌런으로서 좋은 연기를 해 오셨던 분이기 때문에 여기서도 분명히 좋은 빌런으로서 모습을 보여줄 거라는 기대감이 있어서 앞으로가 이제 빌런으로서 기대가 된다 이겁니다. 그리고 또 웃겼던 게 <laughs> 각설탕 처먹는 장면. 어쨌든 여기까지 모든 배우분들이 빈틈 없이 구멍 없이 계속 좋은 모습 보여줬습니다. 사 화까지. 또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 배우분들에 대한 얘기를 했으니까 이제 연출과 디테일에 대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우분들의 연기만큼 좋았던 게 바로 이 연출이었습니다. 그렇기에 돈을 많이 썼다는 느낌보다는 돈을 정말 잘 썼다라는 느낌이 곳곳에서 묻어나와요. 이게 우리 돈 정말 잘 썼어, 우리 자신감 있어 하는 모습이 어디서 드러나냐? 여기선 자신 있게 그냥 풀 샷으로 싹 때려 박아요. 우리 고화질 카메라로 풀 샷으로 담아도 흠결 없이 다 좋게 좋게 연출해놨어.
그 시대에 맞춰서 자신 있어. 진짜 디테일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또 이게 연출이 김원석 감독님이거든요. 이게 나의 아저씨 때도 받은 느낌인데 배우분들의 클로즈업 샷 굉장히 잘해요. 감정이 고조될 때뿐만 아니라 디테일한 감정이 있거든요. 일상 속에서 그냥 잠깐 톡 하고 등장했다 사라지는 그 감정을 잘 클로즈업해서 잘 보여줘요. 그게 왜 중요하냐? 그 캐릭터가 생생하게 살아있다를 보여주는 그 연출 방식이거든요. 근데 이게 디테일하지 않게 접근하는 연출가라면은 무심히 흘려버리거든요. 아니면 아예 포착하지 않던가 담지 않던가 하는데 김원석 연출가님은 그걸 담아요. 그걸 제가 어디서 가장 크게 느꼈냐 하면은 애순이가 금명이의 이제 신발을 정리하다가 마음에 드는 이제 꽃신을 신고 되게 행복해하는 모습이 있거든요. 그 모습을 이렇게 스리슬쩍 바라보는 금명이가 풋는 장면이 있어요. 진짜 짧은 프레임이거든요. 근데 그 짧은 프레임을 금명이를 클로즈업 샷해서 풋 하고 웃는 장면을 그대로 보여줘요. 정말 짧은 순간인데 그걸 보여주니까 너무 좋았고, 그게 어떤 거랑 비슷하냐 하면은 나의 아저씨에서 그 거품 맥주 먹는 씬이 있거든요. 박동훈이라는 캐릭터랑 이지안이 맥주집에서 맥주 먹다가 박동훈이 우리 이제 행복하자 행복하자 라는 식으로 얘기하면서 맥주를 마시다가 풋 하고 한번 웃는 장면이 있어요. 맥주를 마시다가. 그게 또 그대로 클로즈업돼서 담겼는데 그때 그 짧은 찰나의 행복감, 그 감정을 잘 연출해내서 담아내서 보여줘서 그 씬이 되게 화제가 됐거든요. 우리 찰나의 그 행복감 살아가면서 풋풋풋 나오잖아요. 그걸 담아내는 능력이 굉장히 좋았던 것 같고 담아내줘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또 종합하자면은 전체적으로 배경, 소품, 그리고 배우들의 찰나의 그 감정까지 굉장히 잘 담아내는 그 연출력이 배우들의 연기력과 잘 합이 맞춰져서 이 작품의 완성도를 이백 퍼센트까지 지금 끌어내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각본도 굉장히 좋았다고 드는 생각이 대사 곳곳에 유머가 있어요. 어, 요즘에 제가 꽂혀있는 게 유머긴 해요. 작품을 볼 때마다 이 작품이 얼마나 유머를 잘 활용해서 이 작품의 완급 조절을 잘 해 나가느냐, 그리고 그 완급 조절이 작품의 완성도를 높인다 라고 요즘 생각하고 그거에 꽂혀서 작품에 스며들어 있는 유머들을 계속 캐치해내는 저만의 작품을 감상하는 패턴이 생겼거든요. 폭싹 속았수다 유머가 정말 잘 스며들어 있고 그 스며들어 있는 유머가 이 드라마의 완급 조절을 굉장히 잘 해내주고 있어요. 그리고 또 그 유머 때문에 이 캐릭터들이 더 생생하게 살아있다는 느낌을 받고요. 또 그 유머가 통쾌하게 들어가는 순간들이 있거든요. 가장 인상적이었던 대사, 유머 라고 하자면은 아까 얘기했던 저 새끼는 각설탕만 처먹어도 있고, 금명이가 했던 대사 중에 사 화에서 남자친구의 부모님을 만났는데 그 부모님이 되게 단단한 그리고 할 말하는 금명이의 성격을 보고 온실 속 화초처럼 자란 여자들이 굉장히 성격이 착하고 굉장히 온순하고 예쁘다, 금명이한테 팍팍 때렸는데 그 대사가 끝나자마자 금명이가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뒤집어서 아, 그럼 어머니도 온실 속 화초는 아니었나 봐요. 당신도 성격이 좋지 못하다, 또 예쁘지 못하다 <laughs> 라는 것을 그대로 받아친 거죠. 그렇게 통쾌하게 한 방씩 때리는 그 유머 대사들이 굉장히 좋았고 잘 스며들어 있다. 그렇게 각본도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좋았던 점을 얘기하자면은 이거는 또 저만 좋다고 느끼는 걸 수도 있어요. 여백이 있어요, 이 드라마. 그 여백이라 하면은 시간적 여백이거든요. 일주일에 사 화씩만 공개가 되고 있다는 거예요. 요즘 저희가 넷플릭스 혹은 오티티 때문에 한 번에 공개되는 컨텐츠에 굉장히 익숙해져 있어요. 그리고 또 그 맛에 취해 있고요. 근데 그 맛에 취해 있고 익숙해지다 보니까 우리가 잊고 있던 그 맛이 있죠. 여백을 우리의 상상과 생각으로 채워나가는 맛이거든요. 오랜만에 지금 이 금명이와 애순이 그리고 관식이 덕분에, 관식이가 맞나? <laughs> 과거에 우리가 즐겼던, 누렸던 그 재미, 시간적 여백을 우리의 상상과 생각으로 채워나가는 그 재미 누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드라마를 온전하게 이백 퍼센트 즐기기 위해서는 그러한 재미까지 포함돼 있어야 된다고 봐요. 정말 솔직히 사 화까지 본 결과인데 아직 마지막 화까지는 안 봤지만 한 번에 공개되기 아까운 드라마예요. 이 드라마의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는 확실히 상상하고 망상하고 질문하는 그 누림의 시간이 필요한 것 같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일주일에 사 화씩만 공개되는 거 너무 좋다. 그리고 이게 긴 여백에 주는 재미도 있는데 짧은 여백이 줬던 재미가 있어요. 처음에 이게 금명이의 아빠, 그러니까 애순이의 남편을 공개하지 않아요. 이게 얼굴만 가리거든요. 이 연출은 응답하라 시리즈를 클리셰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박보검 배우님 때문에 그 연출을 의도했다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또 다른 상상하는 재미를 누린 거죠. 어? 남편이 박보검이 아닌가? 관식이가 아닌가? 누구지? 누가 될까? 그리고 또 어? 삼 화 마지막쯤에 관식이가 저렇게 죽는 건가? 하는 그 뭔가 이 회차긴 했지만 이 회차 동안 굉장히 상상하는 재미, 그리고 뭔가 심정적으로 쫄깃쫄깃한 재미까지 느꼈어요. <laughs> 진짜 이것 연출 되게 잘한 것 같고 또 박보검 배우님을 사용했기 때문에 이러한 클리셰를 의도해서 연출했던 것 같기도 해요. 어쨌든 이 부분도 굉장히 박수 쳐줄 만한 연출이었고, 이러한 연출이 없었으면은 이런 재미 이 드라마에서 언제 느껴봤겠어요. 이 쫄깃함.
그리고 짧은 순간이지만 어 그럼 남편 누구지? 하는 그 상상하는 재미, 이거 아니었으면은 언제 누려봤겠냐. 그럼 이제 긴 여백이 주는 즐거움이죠. 상상하는 즐거움. 던진 떡밥 들에 대해서 이제 하나하나 생각을 하자면은 우선 빌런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어요. 과연 선장은 앞으로 어떠한 빌런의 모습을 보여줄까? 저 선장 어떻게 아이유와 박보검을 괴롭힐까? 그리고 또 선장의 아내로 나온 사람, 저 사람은 선장과 함께 어떤 강력한 빌런이 될 것인가? 아니면은 아이유, 그러니까 애순이를 돕는 캐릭터가 될 것인가? 근데 제가 생각건대 선장의 부인은 빌런이 될 것 같아요. 초반부는, 나중엔 성격이 바뀔진 모르겠지만 초반부에서만큼은 애순이를 괴롭히는 빌런이 될 것 같은데 그 이유가 뭐냐? 처음부터 바로 애순을 돕는다면은 자기의 선택이 틀렸다라는 게 확인을 받는 거잖아요. 왜냐면은 애순이는 현재 자기의 위치를 걷어차고 관식이랑 결혼을 했는데, 그런데 정작 본인은 그러하지 않고 시대 흐름에 순응해서 현재 남편을 선택해서 그 자리에 있는 거니까. 근데 만약 내가 곧장 남편을 부정하고 애순이를 돕는다면은 현재 자기의 위치까지 처음부터 바로 부정하는 캐릭터가 되는 거기 때문에 처음에는 같이 애순이를 괴롭히다가 나중에 돼서야 반성하고 애순을 돕는 캐릭터로 전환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어쨌든 이것도 역시 상상하는 재미였던 거죠. 이게 한 번에 공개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러한 재미들에 대해서 앞으로 쭉 얘기를 할 건데, 그 다음 이제 장학금은 누가 줬냐. 근데 아직까진 미스터리예요. 근데 제가 조금은 생각해보건대 엄마가 죽기 전에 죽은 남편의 엄마 데리고 어디로 함께 갔잖아요. 그때 그 할머니한테 부탁한 것 같아요. 가세가 무너졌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죽은 아들의 아내의 유언에 따라서 그 돈 건드리지 않고 애순을 위해 사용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이건 제 상상, 망상, 추측입니다. 그리고 또 재밌는 게 아직은 크게 상상되지 않지만 호기심의 영역에 있는 게, 과연 금명이의 남자친구는 누구인가? 금명이의 남자친구와는 어떻게 될 것인가? 역시 저의 커다란 상상의 즐거움을 주고 있는 영역이거든요. 그리고 또 금명이의 남자친구와 결혼해 나가는 과정에서 애순이는 어떠한 강력한 인상을 줄지, 이게 여태까지 쭉 흐름으로 봤을 때 우리 애순이 또 문소리 배우님 쉽게 쉽게 이 자본에 순응하지 않고 강력하게 대응해 나갈 것 같거든요. 갑질에 순응하지 않으면서 그러한 모습을 어떻게 표현해 줄지 궁금하고, 또 그렇기에 애순이라는 캐릭터가 어떻게 성장했는지도 궁금해요. 단순히 전업주부, 전업 엄마로서 쭉 살아왔을 것 같진 않거든요. 이렇게 어떻게 살아가는지, 앞으로 또 더 어떻게 신분적 성장, 어떤 직업적 성장을 이룰 것인지 그것들을 보여줄 것 같거든요. 또 그걸 상상하는 재미도 있고 어쩌면은 어, 유명한 시인이 정말 되지 않았을까? 어, 신춘문예에 당선이 되든가 하는 그런 식으로. 그리고 또 이거는 되게 안타까운 상상인데 슬픈 상상이 제가 사화 말미에 들었어요. 이게 복선처럼 던진 대사가 있거든요. 우리 무쇠도끼 닳고 닳았네 하고 이제 애순이가 관식이를 걱정하는 대사가 있는데, 그 대사를 보고 그리고 또 일 화에서도 노년에 관식이가 나오지 않고 노년의 애순이만 나왔어요. 그 장면과 이 사 화의 마지막 대사를 겹쳐서 딱 떠오른 게, 아, 관식이가 먼저 세상을 떠나겠다. 그렇다면은 앞으로 굉장히 슬픈 장면 중 하나가, 슬픈 이야기 중 하나가 관식이가 죽어가는 과정이겠구나. 아, 그거 너무 슬플 것 같다 라는 어떤 상상과 슬픔이 미리 예견돼서 찾아왔고, 어쨌든 그러한 모습을 보여줄 것 같고, 음... 그렇기에 제가 이 드라마에 대해 이미 사전 제작이 완료됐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커다란 바람이 있다면은 이 드라마 속 등장인물들에게 너무 큰 슬픔을 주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너무 현실에 맞춰 나가는 이야기가 펼쳐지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특히나 마지막 화에서만큼은 슬픔 뒤에 찾아오는 행복보다는 그냥 잔잔한 슬픔 뒤에 오는 커다란 행복으로 웃는 장면으로, 웃음 띤 여운을 주는 장면으로 이 드라마가 끝났으면 하는 어떤 바람, 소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왜 이런 판타지적 행복을 바라냐 하면은 그냥 요즘 이 현실 너무 좀 뭐 같잖아요. 아, 지금 또 생각난 건데 <laughs> 갑자기 생각난 건데 어떻게 이들이 서울에 왔나도 이 드라마의 이야기가 펼쳐지는데 큰 스토리가 되지 않을까, 큰 이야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어들은 어쩌다 서울에 왔을까요? 이 드라마 여기까지 얘기해놓고 보니까 거의 거의 완벽스러운 드라마거든요. 하지만 완벽에 가까운 드라마지 완벽하진 않아요. 그 완벽함에 다가가지 못한 그 아쉬운 점 하나를 얘기하고 이 기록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쉬운 점 바로 오에스티예요. 일 화에서 사 화까지 공개되면서 총 네 개의 오에스티가 공개됐거든요. 그리고 금요일부터 오늘 십 일 월요일까지 그 네 개의 오에스티를 계속 반복적으로 듣고 있는데 뭔가 이 드라마 전체를 관통하고 계속 맴돌고 꽂히는 음악이 없어요. 네, 오에스티가 아쉽습니다. 하지만 아직 십이 화가 남았고 아직 공개될 오에스티가 더 남아있다 했을 때 이 드라마 전체를 관통하고 또 계속 이 드라마가 생각나게 하고 계속 여운을 줄 수 있는 그런 오에스티가 나오길 바라는 소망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정말 이 드라마 오에스티까지 합쳐져서 완벽한 드라마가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발 용두사미로 끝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어...
나의 아저씨, 나의 해방일지, 멜로가 체질을 잇는 저의 웰메이드 인생 드라마가 돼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오늘의 기록을 끝내도록 하고, 저의 기록이 조금이라도 유의미했다 하시면은 어떤 특정 버튼이 있거든요. 그 버튼 눌러주시고 저의 기록을 계속 응원해 주시면은 정말 정말 정말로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말 이 기록, 아쉬움 많이 부족한 저의 기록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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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그럼 저의 기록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